아 근데 또 해? 이랬어요. 르세라핌 사쿠라 세 번 데뷔했다는 게 무슨 말인가요? 사쿠라가 데뷔를 세 번 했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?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요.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?
예.
오.
데뷔가 몇 살 때입니까 그러면?
일본 나이로 열세 살이라서.
어, 열네 살.
네.
에이치케이티 사십팔 데뷔를 하게 되고 그야말로 그 일본 대표 걸그룹이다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. 모든 걸 포기하고 이제 한국으로 온 거예요.
맞아요.
근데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었을까요?
지금은 후회는 없는데 그때 오디션을 하고 있을 때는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어. 음. 어느 부분이 제일 힘들던가요?
악플 같은 걸 볼 때는 좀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는 그게 제가 진짜 잘못 아니었으면 신경 안 쓰고 있어요. 아, 그냥 어쩔.
어쩌?
<laughs>
<laughs> 그렇게 해서 그 세 번째 데뷔를 하게 됐잖아요.
네. 네.
가족분들의 반응은 어땠어요?
아 근데 또 해? 이랬어요. 또 해? 이랬어요.
<laughs> 세 번째 데뷔 또 해? <laughs>
진짜 대단하다고. <laughs> 이제 저한테는 인생의 마지막 팀이라고 생각해서 데뷔를 했습니다.
르세라핌 인생의 마지막 팀일 것이다.
네.